겨울에 한눈 속 우리 탈출 시도해. 행성지는 모습 바로 날아가지. We are going. 이열치열 대신 일행 진행 위택 로맨틱과 주위와 애정쟁을 선포 건 주언 생코 티켓 팔십만 원 블랙 고마운 모습과 안녕 하이 대신 듣자 이제 그때 크리 크리스을 비브르 우리 장지 백타 이건 서울 내가 흘린 자마수백이다. 이건 사망자 사망의 마지막 일단 언제 holiday 언제 우리 워커홀릭. 이번 여름은 주원의 열정이 불튼 페니와 미스웨이 다 배웠네. 내 가서 말고 저런 대충 이건 나의 때 역사를 새롭게 적어 with my teacher gang. 언제나 일부대로 제이피 너비 세이 서명의 테이블 이번 여름 너는 더워서 yeah. 목욕해서 땀으로 범범 yeah. 너는 이열치열이냐 외쳐. 조카 제발 살려줘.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yeah.
아이스만 내 좀에 타고 그 아이스만 내 주위 타고 감기에 거미리 머리에 개보리 얼음땡 아자들의 띠 야야 예 다시 날 받아줘. 눈싸움하자 둘이서 그대만 안아줘. 우리 꽤 좋았잖아. 이젠 연락도 없어. 너 남친 생겼더라. 당분간 이 소식 너도.
I'm another king, make you be like me. I put my heart on it, 많은 내게 비더기 Killing me. 고양이가 좋아. 저기 골사납게 서 있는 사람들보다 니들 돈 쓸 때 아껴 유럽 갈 거야. 어디 잘해봐 내가 더 좋아할 거야.
이번 여름 너는 더워서 yeah. 목욕해서 땀으로 범범 너는 이열치열이라 외쳐내. 조카 제발 살려줘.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나는 여름이 싫어 근데 겨울도 싫어 yeah.
어어 내가 바라던 색을 다 그려놓은 듯해. 그중에 파란색에 파색 blue에 아무것도 묻지마 나는 몰라 yeah. 내가 배워왔던 담은 이미 있기에 드로잉. 하늘은 파랗게 칠래 투명한 바다를 향해 우리의 젊음을 위해 난 하던 것을 잠시 미뤄 여행을 세워. 야야 요트에 올라 파도를 느껴봐봐. 잘생긴 남자들이 너 쳐다보면서 다 입을 벌리네 yeah, yeah. 너의 비키니 몸매는 oh yeah, 너의 야리한 눈동자는 oh yeah. 나는 너라는 바닷가로 다이빙 수면 위로 헤엄해. 한 번쯤은 멀리 떠나자고 네 first time in my life yeah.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과 바다 I wanna get in a skylight ooh. Oh my god 눈을 떼지도 못해. Oh my god 술 한잔 들고 건배. 바다와 하늘 사이 너랑 있으면 어떤 멋진 감탄사도 부족해. 무더위보다 더 더 뜨거운 날엔 뜨뜻미지근한 관계에 종집을 찍네. 서로를 위해 잔을 들고서 뭐해 오후에 파리를 즐기자고 오랫동안 널 즐겁게 하기 위해 야자수 그늘 아래 더위 식혀줄래. 선글라스 필요 없지만 글라스는 챙겨와. 없으면 안돼. 피서지로 떠나자고 단둘이서 바닷바람에 몸을 맡겨 두리둥실. I make it up to you champagne just for you. 입질이 왔어도 자만할 수가 없네. 네. 단지 너의 밀당이기에 난 혼자서 튀어오르기 시전해. 잉어킹이던 다른 남자들로부터 최선을 다해 블로킹해. 한 번쯤은 멀리 떠나자고 네 first time in my life yeah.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과 바다 I wanna get in a skylight ooh. Oh my god 눈을 떼지도 못해. Oh my god 술 한잔 들고 건배. 바다와 하늘 사이 너랑 있으면 어떤 멋진 감탄사도 부족해.
지라시 많이 나 디디스 플로우 나 래퍼들 가는 김치색보다 블랙 컬러 나한테 똑같아 리리랑만 놀지 킬링 미래고 더 블랙 너니 맥발로 난 벌어 옌귀한 유로엔 달러 한국 돈 벌어 완전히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 방구석에서부터 worldwide. 물론 삼등성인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from 아시아의 다투와 가발할래 옷간의 색깔을 like 와사비 고려 언더커버 난 그런 거 몰라 원지야 그런 거 살 돈으로 난 오늘 몇십만 원치 질러서 바로 꽂아버렸지. 난 just 바지 안에 금식의 대시픽 실리콘 백섬이 너네 국산 셀카 볼 때 난 에스오디 셀고미 억이라면 날리고 연이라면 나르고 약이라면 내고 안 두대 내 정신으로 내 맨날 바꾸네. 래퍼들한테 나는 맨날 까부네. 백벅 빨리까봐 랩도 못하는 병신들 라이란에 주먹 들고 협박해. Rain 아무리 성경이 없대도 절대로 들어가지 않아 지금 멍안에 Peace 그냥 너네 태물 새끼 우리 다 억가상 벗겨 like 제이유에프디 Walking my home on the way you milli 국정원처럼 우린 비밀리 스친너들 높아 너의 역도상 미리미리 열도당 흔들어 나 역도상 현지인들 말에 후지산이 터졌나 Fuck 제이민디고 이제 우리에서 도쿄하.